안녕하세요. 한국채식건강연구소 대표 윤미정입니다. 오늘은 아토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많은 어린이들이 아토피성 피부염으로 인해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어린이들은 식생활과 생활 환경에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도시 한가운데에 나무 한 그루 없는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둘째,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저학년에 해당되는 5세에서 10세 어린이들입니다. 셋째, 인스턴트 식품을 즐겨 먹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넷째, 채소를 거의 먹지 않거나 전혀 안 먹는 어린이들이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에는 우선 식생활을 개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인스턴트 식품과 정제 가공식품을 금해야 합니다. 세끼 규칙적인 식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동물성 식품은 금하고 식물성 식품인 곡류, 채소와 과일류, 견과류와 해조류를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대두와 깨에 함유된 필수 지방산은 피부염 치료제이며 나이아신과 판토텐산도 피부염에 좋은 치료제입니다. 일본에서 아토피 피부염의 채식 식이가 정말 효과가 있을까에 대한 실험을 하였습니다. 대상은 15세에서 36세 사이에 있는 남성 6명과 여성 14명이었습니다. 5명은 천식을 앓은 적이 있었고 1명은 실험 당시 천식 상태였는데 증상이 심하지 않아서 스테로이드 처방은 받지 않고 있었습니다. 10명은 비염을 앓았거나 앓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환자의 65%가 알러지 가족력이 있었습니다. 모든 실험 대상자들은 입원하기 2달 전에 스테로이드제나 항히스타민 약을 중지하였습니다. 모든 환자들은 동일한 식사를 제공받았는데요. 아침에는 신선한 채소 주스 250g을 제공하였습니다.
점심과 저녁은 참깨 10g, 두부 200g, 현미 80g에 해당되는 현미죽에 5g의 해초를 뿌려서 먹었습니다. 이 실험을 2달간 시행한 결과 실험에 들어가기 전과 실험을 한 후에 진단지수가 현저히 낮아졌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면역세포인 호산구와 호중구도 감소하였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 저칼로리가 기반이 된 채식식이는 피부 염증을 현저히 감소시키고 채식식이요법은 아토피 질환의 대체요법으로 매우 유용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신선하고 건강에 유익한 곡류, 채소, 과일, 견과류, 해조류가 어린이들의 아토피 개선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식품입니다. 우리나라의 어린이 사망 원인 1위는 사고가 아니라 백혈병과 같은 악성 종양으로 알려져 있으며 많은 어린이들이 아토피와 천식과 비염과 중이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좋은 식품을 공급해 주는 것은 어른들의 몫입니다. 학교 급식과 가정에서의 식사는 어린이들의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아토피 피부염도 식생활 습관으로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식품을 선택함으로 인해 아토피 피부염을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